혹시 아침에 갑자기 한쪽 팔이 저리거나 손끝이 찌릿했던 적 있으신가요? 그 순간 당신의 혈관은 이미 막히기 시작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중풍, 치매, 암 중에서 어떤 질병이 가장 비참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뇌졸중, 그 중에서도 특히 뇌경색입니다. 뇌혈관이 막히는 병이지요. 이런 질병이 찾아오면 어떤 분들은 차라리 돌아가시는 게 낫다고 말할 정도로 무서운 병이라고 말입니다. 왜냐면 그 순간부터 삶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세수하던 손이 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고 사랑하는 가족에게 말을 하려 해도 혀가 꼬여 말이 어눌해집니다. 평생을 모은 돈이 병원비로 사라지고 가족들에게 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건강하던 혈관이 이렇게 막히는 걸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특히 과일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다고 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의사들도 인정한 뇌경색 예방에 탁월한 세 가지 과일을 공개하겠습니다. 과일들은 단순히 예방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막히기 시작한 혈관을 다시 깨끗하게 뚫는데도 놀라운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중요한 정보이니 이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뇌경색은 정말 무서운 병입니다. 어제까지 건강하게 웃던 분이 오늘 갑자기 쓰러져 반신을 못 쓰게 되거나 소중한 기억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수많은 사람이 이 병을 운명처럼 받아들입니다. 뇌경색은 막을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뇌혈관이 터지는 뇌출혈이 많았다면 요즘은 식습관의 변화로 인해 혈관이 막히는 뇌경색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에서 뇌경색으로 쓰러지는 분이 매년 수만 명에 이릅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것은 이분 중 상당수가 미리 예방할 기회가 있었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는다는 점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이 세 가지 과일이 바로 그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의 혈관은 막히는 걸까요? 뇌경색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수십 년에 걸친 조용한 과정의 결과입니다. 우리 몸의 혈관을 깨끗한 수도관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젊었을 때는 그 안이 매끄럽고 맑은 피가 힘차게 흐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잘못된 식습관이 쌓이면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우리가 먹는 기름진 음식, 달콤한 설탕, 그리고 각종 가공식품은 우리 피를 점점 끈적하고 탁하게 만듭니다.
맑은 물이 흙탕물로 변하는 것과 같습니다. 탁해진 피 속에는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가득합니다. 찌꺼기들이 혈관벽에 조금씩 아주 조금씩 달라붙기 시작합니다. 하루 이틀, 일 년, 이 년 아무도 모르게 쌓여갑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 부엌 싱크대 배관에 기름때가 끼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물이 잘 내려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기름때가 겹겹이 쌓여 배관이 좁아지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 몸은 이 찌꺼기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우리 몸의 면역체계는 이 콜레스테롤 덩어리를 적으로 오인합니다. 염증 세포들을 보내 이 찌꺼기를 공격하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혈관 염증입니다. 문제는 이 싸움의 과정에서 혈관벽이 다치고 흉터가 생기며 더 딱딱하게 굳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동맥경화증이라고 부릅니다. 말랑말랑해야 할 혈관이 마치 오래된 고무관처럼 딱딱하고 좁아지는 것입니다. 모든 과정은 수십 년에 걸쳐 진행됩니다. 무서운 점은 혈관이 절반 이상, 아니 칠십 퍼센트가 막힐 때까지도 우리는 아무런 증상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어지럽거나 손발이 저린 가벼운 신호가 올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나이 차시겠거니 하고 넘어가 버립니다. 그러다 어느 날 스트레스를 받거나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거나 과식한 어느 날 아침 이 딱딱해진 혈관의 상처 부위에 작은 피딱지, 즉 혈전이 생깁니다. 또는 찌꺼기 덩어리 일부가 툭 떨어져 나옵니다. 작은 덩어리가 피를 타고 흘러가다가 뇌로 올라가는 좁아진 혈관의 어느 한 곳을 꽉 막아버립니다. 그 순간 뇌세포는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고 단 몇 분 만에 죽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뇌경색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무서운 과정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저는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피 그 자체에 있다고 확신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피가 탁해지고 염증으로 가득 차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나이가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여러분이 매일 무엇을 선택해서 입에 넣느냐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우리 혈관에 불을 지르는 염증을 만들고 피를 기름진 찌꺼기처럼 끈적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희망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피가 탁해지고 혈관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그 희망의 열쇠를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비싼 약이나 고통스러운 시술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곁에 있는 자연이 준 선물 과일입니다. 하지만 모든 과일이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의사들도 그 효능을 인정하고 제 환자분들에게 지난 수십 년간 권해온 뇌혈관을 지키는 기적의 과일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일들은 여러분의 식탁을 가장 강력한 약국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첫 번째 과일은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아마 많은 분이 아, 블루베리하고 고개를 끄덕이실 겁니다. 하지만 이 작고 예쁜 보라색 과일 안에 얼마나 엄청난 힘이 숨어 있는지 제대로 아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작은 알갱이가 무슨 힘이 있겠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크기가 작다고 얕보시면 절대 안 됩니다. 블루베리의 핵심 성분은 바로 안토시아닌입니다. 안토시아닌은 블루베리의 짙은 보라색을 만드는 색소인데요. 이것이 우리 혈관에 들어가면 마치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성분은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항산화 물질 중 하나입니다. 제가 아까 혈관에 염증이 생긴다고 말씀드렸지요. 염증을 일으키는 주범이 바로 활성산소입니다. 우리 몸의 쇠파이프를 녹슬게 하는 나쁜 산소이지요. 안토시아닌은 활성산소를 청소하는 우리 몸속 특수 청소반입니다. 혈관벽에 달라붙어 염증을 일으키는 나쁜 찌꺼기들을 깨끗하게 닦아내고 혈관벽 세포 자체를 튼튼하게 보호합니다. 혈관이 더 이상 상처받지 않도록 방패막이를 쳐주는 것입니다. 미국 터프츠 대학교에서 아주 놀라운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평균 칠십 살이 넘으신 어르신들에게 여섯 달 동안 매일 블루베리 한 줌씩을 드시게 했습니다. 다른 특별한 치료나 운동 없이 오직 블루베리만 추가한 것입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그분들의 혈관 나이가 평균 열다섯 살이나 젊어졌습니다. 일흔 살의 혈관이 쉰다섯 살의 혈관처럼 다시 말랑말랑하고 깨끗해진 것입니다. 연구팀조차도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이런 엄청난 효과가 나타난 것에 대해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블루베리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뇌세포 자체를 보호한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아주 잠시 혈관이 막혀서 뇌에 피가 공급되지 않는 순간이 오더라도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은 뇌세포는 그렇지 않은 뇌세포보다 훨씬 더 오래 버틸 수 있습니다. 마치 뇌세포에 비상용 배터리를 달아주는 것과 같습니다. 혈관이 뚫릴 때 골든타임까지 뇌세포가 버틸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는 것입니다. 육십팔 세 K씨는 혈압이 높고 가끔 머리가 어지러워서 혹시 치매나 뇌경색이 아닐까 늘 걱정하며 사셨습니다. 그분께 약과 더불어 매일 아침 블루베리를 한 줌씩 꼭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지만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육 개월 뒤 그분은 혈압이 눈에 띄게 안정되었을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이 좋아진 것 같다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혈관 검사에서도 염증 수치가 현저하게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블루베리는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매일 아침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손으로 가득 한 줌 정도, 대략 칠십 알 정도입니다. 요거트나 우유에 섞어 드셔도 좋고 저처럼 그냥 씻어서 입안에서 톡톡 터뜨려 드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많은 분이 냉동 블루베리는 괜찮은지 물어보시는데요. 아주 좋습니다. 오히려 냉동 과정에서 세포벽이 깨지면서 그 안에 있던 안토시아닌이 우리 몸에 더 잘 흡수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러니 가격이 부담되신다면 사시사철 구할 수 있는 냉동 블루베리를 활용하시는 것도 아주 현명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 과일은 석류입니다. 석류는 예로부터 생명의 과일, 여성의 과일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석류가 남녀노소 모두의 혈관을 구하는 과일이라고 강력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석류를 반으로 자르면 루비처럼 붉은 알갱이들이 빽빽하게 들어차 있습니다. 붉은색이야말로 강력한 생명의 힘을 상징합니다. 석류에는 푸니칼라진이라는 아주 특별한 폴리페놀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름은 조금 어렵지만 그 능력은 실로 대단합니다. 성분은 우리 혈관 안에 이미 쌓여있는 그 딱딱한 콜레스테롤 덩어리를 녹이는 능력이 있습니다. 단순히 찌꺼기가 더 쌓이는 것을 막는 수준이 아니라 이미 막혀있는 배수구를 뚫어주는 강력한 파이프 청소제와 같습니다. 이스라엘의 한 대학병원에서 삼 년에 걸쳐 동맥경화 환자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환자들에게 매일 신선한 석류 주스를 한 잔씩 마시게 했습니다. 삼 년 뒤 그들의 혈관을 다시 촬영했을 때 연구진들은 자신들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혈관 내벽에 쌓여있던 콜레스테롤 침착, 즉 플라크가 무려 삼십 퍼센트나 감소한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혈액순환 속도가 오십 퍼센트나 개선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환자들은 실제로 몸이 가벼워지고 걸을 때 다리가 저린 증상이 사라졌으며 머리가 맑아졌다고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검사 수치뿐만 아니라 환자 스스로가 몸의 변화를 느낀 것입니다. 석류의 또 다른 강력한 무기는 바로 혈압 강하 효과입니다. 제가 앞서 뇌경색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바로 혈관 염증과 동맥경화라고 말씀드렸지요. 그런데 고혈압은 딱딱해진 혈관을 터뜨리거나 더 빨리 망가지게 하는 가장 위험한 요인입니다. 석류를 꾸준히 드시면 높은 혈압이 아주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안정됩니다. 한 연구에서는 고혈압 환자들이 매일 석류 주스를 마신 결과 수축기 혈압이 평균 십이 머큐리나 낮아졌다고 보고했습니다.
이 정도 수치면 혈압약 한 가지를 추가로 먹는 것과 비슷한 효과입니다. 물론 제가 약을 끊으라는 말씀은 절대 아닙니다. 약물 치료와 함께 천연의 과일을 섭취할 때 우리는 더 강력하고 안전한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석류의 풍부한 엘라그산 성분은 혈관의 염증을 억제하고 혈관이 딱딱해지는 것을 막아 혈관을 항상 매끈하고 부드럽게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그렇다면 석류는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요? 사실 석류는 알갱이를 하나하나 까서 먹기가 조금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저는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백 퍼센트 순수 석류 주스를 추천합니다. 요즘은 마트에서도 쉽게 좋은 품질의 주스를 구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작은 컵으로 한 잔 약 이백 밀리리터 정도면 충분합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마시면 우리 몸의 흡수율이 가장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성 B씨는 이십 년 넘게 고지혈증약을 드셨습니다. 그럼에도 콜레스테롤 수치가 잘 잡히지 않아 걱정이 많으셨죠? B씨는 매일 아침 석류 주스를 마셨습니다. 육 개월 후 B씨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는 약을 바꾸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눈에 띄게 감소했습니다. B씨는 이제 석류 주스 한 잔이 아침을 깨우는 가장 중요한 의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 과일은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아마 많은 분이 아보카도가 과일이었어 하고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식물학적으로 아보카도는 엄연한 과일입니다. 그리고 다른 과일들과는 아주 특별한 독보적인 매력을 가진 뇌혈관을 위한 과일입니다. 아보카도는 달지 않습니다. 대신 아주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이 나지요. 그 이유는 아보카도 안에 좋은 지방이 가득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이 지방이라고 하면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그것은 큰 오해입니다. 특히 우리 뇌는 좋은 지방을 반드시 필요로 합니다. 아보카도의 지방은 오메가삼 지방산과 같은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좋은 지방은 우리 혈액을 맑고 깨끗하게 만들고 피가 엉겨붙어 덩어리가 되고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줍니다. 뇌경색은 결국 이 작은 혈전 하나가 뇌혈관을 막아서 생기는 병입니다. 아보카도는 그 근본적인 원인을 막아주는 것입니다. 또한 아보카도에는 칼륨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놀랍게도 우리가 칼륨의 왕이라고 부르는 바나나보다도 더 많은 양의 칼륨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칼륨은 우리 몸속에 쌓여 혈압을 높이는 나쁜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짜게 먹어서 혈압이 올라갈 때 아보카도가 그 균형을 잡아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보카도의 풍부한 루테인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우리 뇌세포를 직접 보호하고 나이가 들면서 떨어지는 기억력과 인지기능을 지켜주는 훌륭한 뇌영양제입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한 연구팀이 아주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사람들에게 매일 아보카도 반 개를 먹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불과 몇 주 만에 혈관을 망가뜨리는 나쁜 콜레스테롤, 즉 엘디엘 수치가 평균 이십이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동시에 우리 혈관을 청소해주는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 수치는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나쁜 것은 줄이고 좋은 것은 늘리는 일거양득의 효과를 보여준 것입니다. 그럼 아보카도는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하루에 반 개면 충분합니다. 열량이 다소 높아서 너무 많이 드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아침에 토스트 위에 으깨어 발라 드시거나 샐러드에 깍둑 썰기해서 넣어 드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제가 환자분들께만 알려드리는 특별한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보카도는 토마토와 함께 드시면 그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토마토의 풍부한 라이코펜 성분은 그 자체로도 훌륭한 항산화제이지만 아보카도의 좋은 지방과 만났을 때 우리 몸의 흡수율이 무려 두 배 이상 높아집니다. 그러니 아보카도를 드실 때는 꼭 토마토를 곁들여 드시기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여러분, 블루베리, 석류, 아보카도라는 세 가지 놀라운 과일을 말씀드렸습니다. 이것들을 꾸준히 드시면 분명히 여러분의 혈관은 건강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분이 한쪽에서는 이렇게 좋은 음식을 챙겨 드시면 다른 한쪽에서는 혈관을 망가뜨리는 독을 계속 붓고 있다면 그 모든 노력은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것은 마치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물을 부어도 독은 결코 희석되지 않습니다. 오늘 당장 부엌에서 버려야 할 것, 혹은 피해야 할 최악의 기름 몇 가지를 말씀드려야겠습니다. 나쁜 기름이 여러분의 혈관을 막히게 하는 주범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마가린과 쇼트닝입니다. 빵에 발라 먹고 과자를 만들 때 쓰는 이 하얀 고체 지방 말입니다. 가짜 버터들은 트랜스 지방 덩어리입니다. 트랜스 지방은 우리 혈관에 마치 플라스틱 조각과 같습니다. 몸에 들어오면 분해되지 않고 혈관 곳곳에 염증을 일으키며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폭발적으로 증가시킵니다. 혈관을 딱딱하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너무나 흔하게 쓰는 맑은 정제입니다. 콩기름, 옥수수유, 캐놀라유 같은 것들 말입니다. 이 기름은 오메가육 지방산 함량이 너무 높습니다. 물론 오메가육도 우리 몸에 필요하지만 현대인들은 이것을 너무 많이 먹는 것이 문제입니다. 과도한 오메가육는 우리 몸의 염증 수치를 올립니다. 더 큰 문제는 이 기름이 요리 과정에서 너무 쉽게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더 이상 음식이 아니라 활성산소를 만들어내는 독이 됩니다. 우리가 블루베리로 애써 없애려던 그 활성산소 말입니다. 세 번째, 두말할 필요도 없는 재사용한 튀김 기름입니다. 밖에서 사드시는 튀김전 혹은 집에서 아깝다고 몇 번이고 다시 쓴 기름은 발암물질 그 자체입니다. 이런 기름을 먹는 것은 내 혈관에 독극물을 직접 주입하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여러분의 주방을 확인해 보십시오. 이런 기름이 있다면 지금 당장 버리시거나 최소한 사용을 중단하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먹는 저 기적의 과일들이 제 역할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좋은 과일 세 가지를 더하고 나쁜 기름 세 가지를 뺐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혈관은 비명을 지르던 과거에서 벗어나 서서히 숨을 쉬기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 이 놀라운 효과를 두 배, 세 배로 증폭시킬 수 있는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한 생활 습관 몇 가지를 추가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습관들은 우리가 방금 쌓아 올린 건강의 탑을 더욱 튼튼하게 받쳐주는 주춧돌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습관은 바로 물입니다. 너무나 당연하게 들리시지요? 하지만 물처럼 중요하고도 우리가 자주 잊는 것도 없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시는 미지근한 물 한 잔입니다. 밤새 자는 동안 우리의 몸은 수분이 증발하고 피는 미세하게 남아 끈적해집니다. 아침에 마시는 물 한 잔이 끈적해진 피를 묽게 만들어 혈관이 받는 압력을 낮추고 밤새 쌓인 노폐물을 씻어내는 생명의 물입니다. 차가운 물은 위장에 부담을 주니 꼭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드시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두 번째 습관은 하루 삼십 분 걷기입니다. 절대 무리한 운동을 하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헬스장에 가서 무거운 기구를 들고 땀을 뻘뻘 흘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햇볕이 좋은 날 하루 딱 삼십 분만 조금 빠른 걸음으로 동네를 산책하십시오. 걷기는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돕는 가장 강력하고 안전한 펌프입니다. 특히 다리 근육은 심장이라고 불릴 만큼 아래쪽에 몰린 피를 다시 심장으로 힘차게 뿜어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비싼 약보다 하루 삼십 분의 걷기가 여러분의 혈관을 더 튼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습관은 일곱 시간 수면입니다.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낮에 손상되었던 혈관 세포를 수리하고 염증을 청소하며 뇌의 노폐물을 씻어냅니다. 만약 여러분이 매일 밤 다섯 시간도 채 자지 못한다면 여러분의 혈관은 수리할 시간을 갖지 못하고 매일매일 상처 입은 채로 방치되는 것입니다. 특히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에 깊은 잠은 그 어떤 보약보다 중요합니다. 간단한 세 가지 습관, 아침에 물, 낮에 걷기, 그리고 밤에 잠이 우리가 애써 먹은 그 좋은 과일들의 효과를 만나 여러분의 뇌혈관을 지키는 가장 완벽한 방패가 되어줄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좋은 과일을 먹고 물을 마시고 걷는 것은 모두 튼튼한 방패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혈관을 지키기 위해서지요. 하지만 만약 이 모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미 수십 년간 쌓여온 그 찌꺼기가 어느 날 갑자기 문제를 일으킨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뇌경색은 바로 시간과 싸움입니다. 증상이 나타난 순간부터 여러분의 뇌세포는 숨을 쉬지 못하고 죽어가기 시작합니다. 의학계에서는 이 시간을 골든타임이라고 부릅니다. 증상이 시작되고 나서 최소 세 시간, 길게는 네 시간 삼십 분 이내에 병원에 도착해야만 막힌 혈관을 뚫고 뇌세포를 살릴 수 있습니다. 일 분이 늦으면 수백만 개의 뇌세포가 영원히 사라지고 평생 돌이킬 수 없는 후유증을 안고 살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가장 무서운 것은 많은 분이 골든타임을 놓친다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바로 전조 증상을 무시하기 때문입니다. 어, 잠깐 어지럽네. 어제 무리했나? 팔에 힘이 빠지네. 피곤해서 말이 꼬이나? 이렇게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증상들. 이것을 일과성 뇌허혈 발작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괜찮아진 것이 절대 아닙니다. 이것은 진짜 뇌경색이 오기 전에 여러분의 뇌가 보내는 마지막 절박한 경고 신호입니다. 미국 심장협회 통계에 따르면 이런 경고를 무시한 사람들의 상당수가 일 년 이내에 진짜 뇌경색을 겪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신호를 절대 놓치지 않도록 전 세계 의사들이 공통으로 사용하는 아주 간단한 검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억하기 쉽게 영어 단어를 따서 FAST 에프에이에스라고 부릅니다. 빠르게라는 뜻처럼 빠르게 확인하고 빠르게 행동해야 합니다. 첫째, 페이스, 얼굴입니다. 거울을 보거나 상대방에게 이하고 웃어보라고 하십시오. 만약 한쪽 입꼬리가 처지거나 얼굴 근육이 마비된 것처럼 보인다면 즉시 의심해야 합니다.
둘째, 팔입니다. 양팔을 앞으로 나란히 앞으로 쭉 펴보라고 하십시오. 십 초를 버티지 못하고 한쪽 팔이 스르르 내려오거나 아예 들지 못한다면 이것은 명백한 위험 신호입니다. 셋째, 스피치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홍길동입니다. 이처럼 간단한 문장을 따라해 보라고 하십시오. 발음이 어눌해지거나 엉뚱한 단어를 말하거나 아예 말을 하지 못한다면 뇌에 문제가 생겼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 세 가지 증상 중 단 하나라도 보인다면 지금이 바로 일일구에 전화해야 할 타임입니다. 좀 쉬면 괜찮아지겠지, 손 따면 낫겠지 하고 망설이는 그 단 몇 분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결정합니다. 절대 망설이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는 뇌경색이라는 무서운 병에 맞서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강력한 무기들에 관해 이야기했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을 네 가지로 요약해드릴 수 있습니다. 첫째, 뇌경색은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니라 수십 년간 피가 탁해지고 혈관에 염증이 쌓인 결과라는 것입니다. 둘째, 염증을 청소하고 혈관을 다시 깨끗하게 만드는데 도움을 주는 놀라운 과일 세 가지 블루베리와 석류, 그리고 아보카도를 기억하십시오. 셋째, 과일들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잔, 하루 삼십 분의 걷기, 그리고 일곱 시간의 충분한 수면이라는 세 가지 생활 습관을 함께 실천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모를 응급 상황에 대비해 우리와 가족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패스트, 즉 얼굴, 팔, 말, 그리고 시간을 꼭 기억하십시오. 건강은 지식으로만 지켜지지 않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끄신 후에 바로 실천으로 옮기셔야 합니다. 오늘 저녁 마트에 가셔서 블루베리 한 팩, 석류 주스 한 병을 장바구니에 담는 그 작은 행동이 여러분의 십 년 뒤, 이십 년 뒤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여러분의 식탁이 가장 훌륭한 약국이 되게 하십시오. 만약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울림을 주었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댓글도 수고한다라고 이렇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가 제가 앞으로도 더 많은 분께 건강한 희망을 전해드릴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여러분의 소중한 지인, 그리고 친구분들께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뇌경색의 위험에서 한 사람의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병원 신세지지 않고 백 세까지 건강하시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